새벽 네 시 쓰레기 더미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. 모두가 지나쳤지만 서른여덟 살 노숙자 민수만은 그 소리를 외면할 수 없었어요.
이 아이만큼은 그냥 둘 수가 없어.
비에 젖은 갓난아기를 품에 안은 민수, 집도 돈도 없었지만 아이를 키우기로 했습니다. 동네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.
자기 애도 아닌데 왜 키워?
시설 보내면 편할 텐데.
하지만 민수는 하루 열여섯 시간씩 일하며 윤서를 키웠습니다. 오 년 후 윤서는 다섯 살이 되었어요. 어느 날 민수가 일하다 다쳐서 돌아왔습니다. 피에 젖은 붕대를 감추려 했지만 윤서가 알아챘어요. 작은 손으로 붕대를 풀어보던 윤서, 상처 위에 자기 손을 포개며 말했습니다.
아빠, 아프지 마.
그 순간 민수는 깨달았어요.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아도 이미 가족이었다는 걸. 그런데 윤서는 남들과 달랐어요. 글자보다 숫자를 먼저 이해하고 장난감 대신 계산기를 좋아했죠. 담임 선생님이 민수를 불렀습니다. 이 아이는 수학 천재입니다. 영재 교육이 필요해요. 민수는 두려웠어요. 내가 이 아이 인생을 막는 건 아닐까? 그때 학교에서 과제가 나왔습니다. 부모 직업 조사서. 윤서의 공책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. 우리 아빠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합니다. 저를 살렸어요. 그 순간 민수는 결심했습니다. 이 아이 곁에 끝까지 남자. 초등학교 이 학년 어느 날 민수는 고물 자루를 맨 채 윤서와 친구들을 발견했어요. 부끄러워 골목에 숨으려는 순간 윤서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.
어, 우리 아빠다.
친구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하는 윤서.
우리 아빠는 고물을 주워요. 근데 제일 착해요.
민수는 그 자리에서 울어버렸습니다. 세월이 흘러 대학 졸업식, 민수는 습관처럼 강당 맨 뒤에 숨어섰습니다. 하지만 윤서는 달랐어요.
아빠, 여기야.
전액 장학생으로 졸업하는 윤서가 맨 뒤에 숨은 아빠를 끌어냈습니다.
이 자리는 아빠 자리예요.
맨 앞자리에 앉힌 민수, 그리고 윤서는 단상에서 말했어요.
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포기하지 않고 뒤에 서 있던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
스물다섯 살 CEO가 된 윤서, 아빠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.
아빠가 평생 보여주던 세계지도 이제 같이 보러 가요.
쓰레기통 아기에서 천재 CEO까지 버리지 않은 선택이 만든 기적 같은 감동 실화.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